자, 제가 사랑하는 우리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오월 이십삼일 화요일 오후 두 시라고 돼 있는데 제가 준비 좀 하다 보니까 라이브 방송이 늦어져서 지금 다섯 시 정도가 됐습니다. 자, 다섯 시 라이브 방송 시작하는데 여러분들 오늘 제가 승부수를 띄운 종목을 하나 찾아왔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말씀드리기 전에 오늘 해당 종목 어제는 오 퍼센트 올랐고 오늘은 십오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습니다. 이제 그야말로 상승이 출발한 바로 이 땡땡땡땡 종목이라는 거죠. 자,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지금 가장 필요한 건 이 땡땡땡땡 종목을 하루빨리 매수해야 된다라는 거죠. 올해 제가 이 종목 열 배 간다라고 제가 확실하게 말씀드렸습니다. 요 종목 사시면 여러분들 부자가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선택은 여러분들이 하시는 거예요. 제가 여러분들께 백 퍼센트 무료로 공개한다. 어디서 공개하냐? 제가 소통방에서 공개한다고 말씀드렸죠. 자, 해당 종목이 어떤 건지 궁금하신 분들 위상단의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칠오일 구육삼구 제 번호 보이시죠? 이 번호로 숫자 칠, 행운의 숫자 칠이라고 숫자 칠 딱 하나만 보내주시면 제가 해당 종목이 어떤 건지 그리고 어떤 승부수를 띄어서 열 배 올라가는지 제가 다 알려드릴게요. 아시겠죠? 올 한 해 여러분들에게 돈 벌어다 줄, 돈 벌어다 줄 종목은 바로 이 땡땡땡땡이다. 이거 열 배 갑니다. 정말 열 배 갑니다. 아시겠죠? 자, 윤석열 대통령이랑 이재용 회장이 동시에 해당 기업을 방문하면서 사조 정도의 투자를 하겠다라고 이렇게 약속을 했고 기사까지 막 빵빵빵 뜨고 있습니다. 그만큼 여러분들은 예의주시 하셔야겠죠. 자, 해당 종목 차트를 보면 이렇게 수급이 하나 둘씩 들어오고 있으면서 큰 수급 장대 양봉이 이렇게 딱 들어오는 모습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어제도 오르고 오늘도 오르고 계속해서 오 퍼센트, 십 퍼센트씩 매일매일 오르고 있는 게 바로 오늘의 추천 종목이다 라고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이 종목 제가 얼마라고 했습니까 여러분들? 십사만 원 정도 했는데 지금 삼만 원이거든요. 삼만 원에서 계속해서 오르고 있어요. 얼마까지? 십사만 원 될 때까지 올라가고 있죠 여러분들. 그러면 당장만 봐도 여러분들 세 배, 네 배 한 달 만에 간다라는 거예요. 한 달 만에 열 배 이상 갈 종목이 바로 오늘의 추천 종목이다라는 거예요. 자, 십사만 원이었는데 지금 삼만 원이다. 근데 주가가 계속해서 오르고 있다. 윤석열 대통령 관련 호재랑 이재용 회장 관련 호재가 또 반영이 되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장대 양봉이 세 개, 네 개, 다섯 개나 뛰면서 주가가 껑충껑충 뛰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더니 삼성과의 초대박 계약까지 지금 나와버렸다. 이 호재들 하나둘씩 반영되면 주가 여러분들 요번 달에 열 배 갈지도 모른답니다. 일 년 안에 오십 배 가고 요번 달 안에 열 배 가는 종목이 바로 오늘의 추천 종목이다. 이 종목 여러분들이 어떤 건지 모르시고 매매 못하시면 여러분들 땅을 치고 후회합니다. 날라가고 올라가고 나서 후회하지 마시고 오늘, 오늘 문자 보내서 어떤 종목인지 여러분들 받아보시고 열 배 수익 챙기세요. 오 퍼센트 오르고 십 퍼센트 오르고 삼십 퍼센트 계속 오르고 결국에는 천 퍼센트 오를 종목이 오늘의 추천 종목이다 라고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참여 방법은 위상단의 제 개인번호 공일공 이칠오일 구육삼구 번호로 그냥 백 퍼센트 무료니까 럭키세븐 숫자 칠이라고 딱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 문자로 해당 종목이 언제 오르는지 그리고 종목명이 뭔지 다 알려드릴게요. 이 종목 지금 승부수를 띄웠어요. 열 배 올라가려고 승부수를 띄운 게 바로 이 땡땡땡땡 종목이다. 이제 상승 열차 출발했죠. 오늘도 오르고 내일도 오르는 겁니다. 자, 나도 상승 열차 타고 싶다. 나도 부자 되고 싶다. 부자 열차 타서 나도 십억 벌고 싶다 하시는 분들, 간절하신 분들만 보내세요. 간절하신 분들은 위상단의 제 개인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이칠오일 구육삼구 번호로 럭키세븐, 부자 되고 싶으면 행운이 넘쳐야 되잖아요. 숫자 칠이라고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숫자 칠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이 승부수를 띄운 열 배 갈 종목 땡땡땡땡 종목이 어떤 건지 여러분들께 무료로 백 퍼센트 무료로 알려드릴게요. 종목명이 뭔지 그리고 어떤 승부수를 띄웠는지 다 알려드릴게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이제 시장의 트렌드가 반도체에서 배터리로 넘어가고 있어요. 시장의 트렌드가 바뀌고 삼성도 투자하고 엘지도 투자하고 모두 모두 배터리에 투자하고 있어요. 앞으로 삼십조 규모의 시장이 바로 이 배터리 시장이다. 자, 그럼 수혜를 받는 종목이 어떤 게 있어요, 여러분들? 배터리 관련 종목들이 큰 상승이 나와줄 수밖에 없겠죠. 자, 오늘의 추천 종목 역시 당연히 배터리 관련 종목이라는 거예요. 배터리 관련 종목이니까 삼성이 투자하고 엘지가 투자하고 한 달 만에 열 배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고 제가 근거를 들어서 이런 기사들과 함께 여러분들께 추천드리는 거예요. 이차전지 관련 종목들의 상승 요인을 따라보면 배터리 업체들이 글로벌 완성 업체들과 계약을 체결하면 수십조 대의 수십조가 넘는 계약이 나오겠죠. 자, 엘지도 계약하고 테슬라도 계약하고 지엠도 계약하고 엘지랑 삼성뿐만 아니라 세계적인 기업과도 계약이 나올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배터리 업체들이 직접적으로 계약하면 또 한 번 하반기에 실적이 나올 수밖에 없겠다. 그러면 추가적으로 대규모 장비 발주까지 서둘러야 될 정도로 물량이 없을 거다. 그럼 만드는 족족 팔리니까 주가가 올라갈 수밖에 없겠죠, 여러분들. 근데도 아직도 배터리 업체들의 가치는 제대로 반영 안 됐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이 저점이고 앞으로 백 배, 열 배 올라갈 종목이 바로 오늘의 추천 종목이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지금 안 사고 나중에 올라가서 후회하지 마세요. 여러분들의 선택이에요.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무료로 해당 종목 알려드립니다. 오늘 제가 일 주년 이벤트로 무료로 알려드리는 거예요. 해당 종목이 궁금하신 분들은 위상단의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칠오일 구육삼구 번호로 럭키세븐이죠. 숫자 칠 보내주시면 제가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이제 출발하고 있는 오르는 종목 알려드릴게요. 그러면 한 달 만에 열 배 오른다. 열 배 오른 종목이다. 열 배 안 오르면 여러분들 좋아요와 구독 취소하셔도 됩니다. 그만큼 확실한 종목이니까 제가 알려드리는 거예요.
미국이랑 유럽의 배터리 시장은 이렇게 계속해서 성장하고 있습니다. 한 해에 삼십 퍼센트씩 성장하는 게 이차전지 배터리 관련 종목이다라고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이렇게 상승하니까 종목도 오를 수밖에 없겠죠. 실적이 앞으로도 이천삼십 년까지 창창한 종목이 바로 오늘의 추천 종목이다라는 거예요. 오늘의 추천 종목은 상승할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들 시장이 이렇게 커지니까 가만히만 있어도 삼십 퍼센트 성장하면 여러분들 일 년 안에 열 배 가는 종목입니다. 열 배 올라갈 수밖에 없다. 만원치만 사면, 백만원치만 사면 여러분들 천만원 되는 게 바로 이 종목이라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해당 종목이 궁금하신 분들은 위상단에 제 개인 번호로 럭키세븐 숫자 칠 보내주시면 제가 무료로 알려드립니다. 자, 그리고 외국계 투자회사 골드만삭스는 지금 한국산 배터리가 한 해에 삼십삼 퍼센트씩 성장할 거라는 리포트까지 내놨습니다. 자, 대형 증권사가 이렇게 정확하게 분석까지 냈어요. 그러니까 아무 종목을 사도 여러분들 삼십삼 퍼센트 배터리는 오른다라는 거예요. 근데 제가 오늘 추천드린 종목은 삼성과의 계약도 나왔고 엘지와의 계약도 나온 종목이잖아요. 여러분들 기사 한번 보실게요. 자, 삼성과의 계약이 나왔고 배터리, 삼사, 엘지랑도 모두 계약이 나왔다라는 거예요. 이 종목 여러분들 앞으로 폭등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자, 어제만 해도 대략 이백오십 분 정도가 저한테 이렇게 문자 많이 보내주셨어요. 제가 알려드리는 무료 추천 종목 어떤 건지 궁금하다고 이렇게 문자 보내주셔서 제가 다 답장 보내주셨습니다. 숫자 칠 이렇게 보내주신 분들에게 제가 추천 종목 다 드렸어요. 급등이 나올 종목, 종목명이랑 매수가, 매도가까지 다 여러분들 이백십팔 분한테 다 답장해 드렸습니다. 요거 받으신 분들은 오늘만 해도 수익 나셨을 거예요. 여러분도 올라가기 전에 늦지 않게 땅 치고 후회하지 말고 제가 무료로 알려드릴 때 여러분들 받아가세요. 지금 일 주년 이벤트예요. 일 주년 이벤트라서 딱 선착순으로 여러분들께 알려드린다. 이번 주까지만 알려드리고 이제 안 알려드릴 거예요. 딱 천 명 되는 순간 더 이상 공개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제 방송 보시는 분들 열 배 올라갈 종목, 지금 부자 되고 싶다, 진짜 간절하게 돈 벌고 싶으신 분들은 당연히 무료니까 위상단의 제 개인번호 공일공 이칠오일 구육삼구 번으로 숫자 칠이라고 딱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이렇게 종목명 딱 적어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게요. 그럼 그거 받고 여러분들 계좌 불리시면 되는 겁니다. 자, 오월 이십삼일 라이브로 추천 종목 드리고 긴급 호재가 터졌고, 그 다음 승부수가 터진 종목 승부수를 띄웠다. 주가 오 퍼센트 십 퍼센트씩 올라가는데 내일은 삼십 퍼센트 상승할 종목이 바로 오늘의 추천 종목이다. 자, 지금 가장 필요한 건 어떨까요? 해당 종목이 어떤 건지 알고 여러분들 문자 보내가지고 빨리 매수해야죠. 여러분들 뭉치면 살고 흩어지면 죽는다. 여러분들 혼자 주식하면 돈 꼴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여러분들 다 도와드릴게요. 오를 만한 종목 위주로 제가 다 무료로 추천해드리니까 여러분들은 그냥 제가 알려드린 종목들 공부하시고 매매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 같은 경우는 삼성 호재가 터졌고 테슬라 호재가 터진 관련 종목이다. 배터리 시장은 앞으로 커지니까 이 종목 앞으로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차트를 봐도 이렇게 장대 양봉이 하나, 둘, 셋, 넷 튀면서 주가가 장대 양봉으로 인해서 이렇게 상승할 준비가 마쳤죠. 내일부터 이렇게 쭉쭉쭉쭉 올라갈 수밖에 없겠죠. 이제 상승 출발한 이 종목 여러분들 반드시 매수하셔야겠죠. 땅을 치고 후회합니다. 자, 이 종목 어떤 건지 종목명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위상단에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이칠오일 구육삼구 제 개인 번호예요. 제 개인 번호로 럭키 세븐 숫자 칠이라고 딱 보내주시면 제가 이렇게 상승이 나올 종목이 어떤 건지 종목명 딱 적어서 여러분들께 문자로 백 퍼센트 무료로 알려드릴게요. 그럼 여러분들 이 종목 받아보시고 매매하시면 됩니다. 언제? 내일 바로 하시면 돼요. 지금 라이브 방송이에요. 실시간 호재 터졌기 때문에 제가 방송 킨 거예요. 오월 이십삼일 현재 시각이 오후 지금 다섯 시 정도 됩니다. 방송하다 보니까 시간이 좀 더 갔어요. 두 시 삼십 분에 했는데 준비하다 보니까 다섯 시까지 됐다. 오후 다섯 시인데 제가 알려드린 종목 어떤 건지 받아보시고 여러분들 내일 오월 이십사일이죠. 오월 이십사일 되면 아침에 바로 매수하셔야 돼요. 승부수 띄웠기 때문에 이제 열차 출발하면 여러분들 살 수가 없어요. 부자 열차 출발하면 끝났다라는 거예요. 열차 출발하기 전에 여러분들 빨리 탑승하셔야죠. 무료 티켓 제가 드리고 있어요. 부자가 될 수 있는 무료 티켓 알려드리니까 그 종목으로 매매하시고 여러분들 부자 되시면 됩니다. 자, 부자가 되고 싶다, 돈 좀 벌고 싶다, 올라가는 종목이 어떤 건지 궁금하신 분들은 위상단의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이칠오일 구육삼구 번호로 숫자 칠이라고 딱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승부수 띄운 종목이 어떤 건지, 지금 가장 필요한 종목 어떤 건지 여러분들께 알려드릴게요. 그러면 여러분들 문자 받아보시고 숫자 칠이라고 딱 보내면 제가 답장 드릴게요. 그러면 제가 알려드린 종목 여러분들 매매하시면 여러분들 한 달 만에 열 배 벌 수 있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오늘만 해도 이백오십 분, 이백십팔 분 이렇게 문자 보내서 숫자 칠이라고 딱 보내주셔서 제가 종목 딱 적어서 답장 보내드렸습니다. 자, 제가 알려드리는 열 배 가는 종목 여러분들 반드시 오늘도 말고 내일 오월 이십사일 날, 왜냐면 이게 오월 이십삼일 라이브니까. 자, 지난 방송 아니에요. 실시간 호재 터졌기 때문에 실시간 라이브 방송 키는 거다. 자, 위상단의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칠오일 구육삼구 번호로 숫자 칠 보내시고 제가 알려드린 종목 매매하시고 여러분들 부자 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긴급 방송이니까 제가 실시간으로 오늘 잠도 안 자고 여러분들 문자 오는 대로 오 분 안에 답장 드릴게요. 답장 받고 어떤 종목인지 딱 보고 여러분들 매매하시고 부자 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해주시고 위상단의 번호로 꼭 무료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땡전 한 푼 받으면 손가락 자르겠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니까 무료 이벤트 참여해서 제가 알려드린 종목 받고 여러분들 부자 되시면 됩니다. 오늘도 올랐고 내일도 올랐어요. 오르는 종목이니까 반드시 문자 보내고 해당 종목으로 부자 되세요. 제가 너무 사랑하는 우리 구독자분들 오늘도 정말 사랑하고 여러분들 건강하세요. 아시겠죠?